이천십오 년 십이월에는 오십 년 호랑이띠에게 마음의 평화와 함께 가족 간의 따뜻한 온기가 가득 채워지는 달이 펼쳐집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감사를 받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저 흘러가는 대로 보내신다면 이 소중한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에 대한 막연한 걱정이나 자녀들과의 소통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셨다면 이번 달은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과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지혜까지 모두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요즘 가장 감사한 일 한 가지를 나눠주시면 더 큰 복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먼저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로 마치 겨울 산사의 연못처럼 차분하고 맑은 에너지가 가득한 때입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용맹하고 활발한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달은 그 강한 기운이 물의 흐름을 만나 부드럽게 조화를 이루며 지혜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오십 년생 호랑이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덕이 있기에 이 차분한 물의 기운과 만날 때 더욱 깊이 있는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겨울을 맞아 뿌리를 더욱 단단히 하듯 내면의 평온함 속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기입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소리 없이 스며들어 모든 것을 적시듯 당신이 뿌려온 선한 씨앗들이 자연스럽게 싹을 틀수게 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교감이 깊어지며 가족 안에서 존경과 사랑을 듬뿍 받게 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는데 규칙적인 생활과 마음의 안정이 몸의 균형을 바로잡아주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조용한 시간을 내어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맞이하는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세요. 물의 기운은 고요함 속에서 더욱 강해지듯 당신의 내면을 가꾸는 시간이 곧 복을 키우는 밭이 됩니다. 또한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작은 관심과 도움을 베푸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나눔이 예상치 못한 큰 기쁨으로 되돌아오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랜 인연과의 재회나 뜻밖의 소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잊고 지냈던 옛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올 수 있고 그 만남이 마음에 큰 위로와 활력을 주게 됩니다. 또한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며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자녀로부터 마음 따뜻한 선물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오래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호전되거나 좋은 치료법을 만나게 되는 행운이 따릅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찾아옵니다. 무심코 나누는 이야기 속에 중요한 정보나 기회가 숨어 있으니 귀 기울여 듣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특히 손주나 젊은 세대가 전하는 새로운 이야기에 열린 마음으로 관심을 보이면 뜻밖의 배움과 즐거움을 얻게 됩니다. 또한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작은 모임에 참석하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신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피로나 불편함이 느껴질 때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의 기운은 흐름을 중시하기에 억지로 막거나 무리하면 오히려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또한 옛일에 대한 아쉬움이나 후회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흘려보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과거는 배움으로 삼고 현재에 감사하는 마음이 앞으로 다가올 좋은 일들을 더욱 크게 키워주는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십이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차가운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호랑이띠에게는 이 물의 기운이 오히려 재물과 인연을 맺는 중요한 다리가 되어줍니다. 호랑이는 본래 나무의 기운을 지닌 띠로서 물을 만나면 생명력이 더욱 강해지는 원리가 작용합니다. 마치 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십 년생 호랑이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이번 달 재물운과 만나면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베풀었던 선한 마음들이 돌고 돌아 예상 밖의 형태로 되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도와주었던 사람이나 잊고 있던 인연에서 갑작스러운 연락이 오거나 그동안 잠자고 있던 재물의 씨앗이 이번 달 싹을 틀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를 통해 기쁜 소식이 들려오면서 마음의 풍요로움과 함께 물질적인 안정감도 함께 찾아옵니다. 이는 불교에서 말하는 인과응보의 원리가 따뜻하게 작용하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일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에게 먼저 안부를 묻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생각보다 큰 복을 불러옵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의리와 정이 깊은 띠이기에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그 따뜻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재물과 인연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또한 집안 정리를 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돈하면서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묵은 기운을 내보내고 새 기운을 맞이하는 행위가 재물의 흐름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경제적 도움이 찾아오거나 오래전 투자했던 일이 결실을 맺는 일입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간의 화목함이 더욱 깊어지면서 집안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그 기쁨이 곧 재물운으로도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손주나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마음의 복과 물질의 복을 동시에 가져다 주니 작은 모임이나 식사 자리를 자주 마련하시면 좋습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익숙하지 않은 곳에서 오는 제안이나 새로운 형태의 수입 기회입니다. 평소라면 망설였을 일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직감을 믿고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뜻밖의 재물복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친구가 찾아오는 일이 있다면 그 만남 속에 재물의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물과 관련된 장면을 보거나 맑은 시냇물을 만나는 꿈을 꾼다면 그것은 재물이 흘러 들어온다는 매우 좋은 신호이니 그 흐름을 놓치지 말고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거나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물은 본래 천천히 흐르면서 모든 것을 적시지만 급하게 흐르면 오히려 넘쳐버리는 법입니다. 그러니 재물의 기회가 왔을 때 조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차분히 살피고 주변의 조언을 들으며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셔야 하는데 특히 무릎이나 허리 같은 관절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조금만 주의하면 충분히 피할 수 있는 일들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이번 달의 좋은 흐름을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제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십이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한 해를 정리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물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차가움 속에서도 생명을 품고 깊이 스며드는 에너지가 작용합니다. 오십 년생 호랑이띠에게는 지난 시간의 노력이 조용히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강한 의지를 지닌 띠이지만 이달의 물 기운은 그 힘에 차분함과 깊이를 더해줍니다. 마치 깊은 산속 샘물처럼 고요함 속에서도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에너지가 흐르게 됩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묵혀두었던 일이나 잊고 지냈던 관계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자녀나 가까운 후배를 통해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거나 그들의 성취가 곧 호랑이띠에게 기쁨과 안정을 가져다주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데 꾸준히 관리해온 부분이 이제 눈에 띄게 좋아지는 신호를 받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다지는 것입니다. 연말이라는 특성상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만날 기회가 많은데 이때 진심 어린 대화와 따뜻한 관심을 나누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특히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옛 친구나 지인에게 안부를 전하는 작은 실천이 뜻밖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건강을 챙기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몸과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다가올 새해를 위한 든든한 준비가 됩니다. 이달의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 간의 화목함이 깊어지는 것입니다. 자녀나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그 속에서 진정한 행복과 안정을 느끼게 되는 시기입니다. 또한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기는 흐름이 있어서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을 실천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됩니다. 작은 여행을 계획하거나 좋아하는 취미 생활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마음의 풍요를 가져다 줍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도움을 청하는 순간입니다. 그 요청이 작아 보여도 흔쾌히 응하는 것이 더 큰 기회의 문을 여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연히 만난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귀한 정보를 얻게 될 수 있으니 모든 만남에 열린 마음으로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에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리하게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연말이라 정리할 일이 많지만 천천히 하나씩 마무리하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또한 건강 관리에 있어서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일흔다섯을 맞이하시는 호랑이띠 어르신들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이번 달의 기운은 마치 겨울산 계곡에 맑은 물이 조용히 흘러가듯 깊고 고요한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나무의 성질을 지니고 계시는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나무를 더욱 튼튼하게 키워주는 좋은 자양분이 됩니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단비가 내려 대지를 적셔주듯 어르신들의 마음과 생활에 새로운 활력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 어르신들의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깔은 깊고 차분한 검은색입니다. 검은색은 물의 본래 색깔로 이 시기의 에너지와 가장 잘 맞아떨어집니다. 검은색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하시면 주변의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모여들어 금전적인 흐름이 안정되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특히 검은색은 깊이와 품격을 상징하기에 어르신들의 오랜 경험과 지혜가 더욱 빛을 발하게 만들어주는 색입니다. 두 번째로 좋은 색은 진한 남색입니다. 남색은 물과 하늘이 만나는 색으로 안정감과 신뢰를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이 색을 가까이 하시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믿음이 더욱 깊어지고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대화에서 마음이 통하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남색은 또한 재물의 흐름을 차분하게 정리해주는 힘이 있어 이번 달 경제적인 계획을 세우실 때 현명한 판단을 도와줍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 어르신들께 특별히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물의 기운이 나무를 키우듯 어르신들의 건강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평소 마음에 담아두셨던 걱정이나 불안이 서서히 녹아내리면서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특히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물을 자주 드시는 것만으로도 이달의 좋은 기운을 더욱 받아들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자녀들이나 가까운 가족들로부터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랑이띠의 나무 기운과 이번 달의 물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서 가족 간의 마음이 더욱 단단하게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자녀가 먼저 전화를 걸어올 수도 있고 손주들이 찾아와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재물운에 있어서도 이번 달은 조용하지만 확실한 흐름이 있습니다. 큰 돈이 갑자기 들어오기보다는 작지만 꾸준한 수입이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의 작은 이득이 여러 번 반복되는 형태입니다. 마치 시냇물이 조용히 흘러 결국 큰 강을 이루듯 작은 복들이 모여서 결국 큰 안정감을 만들어냅니다. 이 시기에 어르신들께서 꼭 실천하시면 좋은 것이 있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자주 물가를 산책하시거나 집안의 작은 화분에 물을 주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그 행동 자체가 복을 부르는 의식이 됩니다. 또한 검은색이나 남색 옷을 입으실 때 거울을 보시며 스스로에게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거라고 긍정의 말을 건네시면 그 에너지가 하루 종일 어르신을 지켜줍니다. 이번 달은 또한 오랜 친구와의 만남이 특별한 의미를 가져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함께 차를 마시며 나누는 대화 속에서 잊고 있던 소중한 기억이 되살아나고 그 속에서 새로운 활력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물의 흐름처럼 자연스럽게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이 달에는 먼저 연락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시는 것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십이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옥으로 만든 팔찌나 목걸이를 추천드립니다. 옥은 예로부터 몸의 기운을 안정시키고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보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은 겨울에 찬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인데 이때 옥은 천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절이나 허리 쪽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 옥을 몸에 지니면 이런 부분의 불편함을 줄여주고 전체적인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손목이나 목에 착용하면 하루 종일 따뜻한 기운이 함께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소금 주머니를 베개 속에 넣어두시길 권해드립니다. 천연 소금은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숙면을 도와주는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라 마음속에 쌓인 피로와 걱정이 많아지기 쉬운데 소금 주머니는 그런 무거운 마음을 가볍게 해주고 깊은 잠을 자게 도와줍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생각이 많고 활동적이라 밤에 잠을 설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소금의 정화작용이 머릿속을 맑게 하고 편안한 휴식을 선물해 줍니다. 작은 천 주머니에 굵은 소금을 담아 베개 밑이나 침대 머리맡에 두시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세 번째로 대나무로 만든 물건을 집안에 두시길 추천합니다. 대나무 향꽂이나 대나무 컵받침 같은 작은 것도 좋고 대나무 장식품이라도 괜찮습니다. 대나무는 곱고 속이 비어 있어서 나쁜 기운이 쌓이지 않고 흐르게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강한 성격 때문에 가끔 스트레스를 안으로 담아두는 경우가 있는데, 대나무는 그런 막힌 기운을 풀어주고 집안 공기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십이월처럼 환기가 어려운 겨울철에는 대나무가 있는 공간이 상쾌한 느낌을 주고 호흡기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거실이나 방 한쪽에 작은 대나무 소품을 놓아두시면 집안 분위기도 차분해지고 온 가족의 건강운도 함께 올라갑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은 모두 자연에서 온 것들이라 몸과 마음에 부담 없이 좋은 영향을 줍니다. 특히 오십 년생 호랑이띠께서는 오랜 세월 동안 많은 것을 이루고 경험하신 분들이기에 이제는 건강을 지키고 편안함을 누리실 때입니다. 이번 십이월에는 이런 작은 실천들이 큰 건강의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몸이 편안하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마음이 편안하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기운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하루가 쌓여서 행복한 한 해의 마무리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